오늘 읽으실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지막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어, 어제 본문 말씀은 수태의 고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 가브리엘이 나사렛의 동, 동네에 있는 이 마리아에게 어, 나타나서 또 어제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삼십일 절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한 적이 없었던 어, 많아봤자 열다섯 살, 그 당시 문화로 봤을 때 열세 살, 열네 살 정도로 예상되어지는 그 어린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이렇게 마리아는 전달을 어, 듣게 됩니다. 얼마나 무섭고 또 얼마나 떨리고 또 앞이 캄캄한 예, 상황이었을까요? 그 당시 율법으로만 보았을 때 정혼하지 않은 여자가 임신을 한 것, 출산을 한 것은 큰 목숨이 위태할 수 있는 율법으로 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담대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고 또 순종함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수태고지 이후에 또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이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또 그 중간에 한 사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시작되는데 바로 똑같이 그의 앞으로 약혼한 그의 남편 요셉에게 또 이 천사가 현몽한 장면입니다. 십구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꿈에 나타나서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꿈을 통해서 요셉에게 현몽이 되어진 장면이 있습니다. 이 요셉 또한 굉장히 마음이 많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잠자리를 한 번도 동침하지 않았는데 또 앞으로 이 약혼자, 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졌다는 이 사실을 들었을 때 이 요셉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였다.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주의 사자대로 분부대로 행하였다. 바로 믿고 순종하는 태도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 이 엘리사벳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사벳도 이 마리아와 만나자마자 마리아에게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내 주의 어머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 내 주의 어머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엘리사벳은 이 마리아의 친족이었습니다. 이 마리아는 굉장히 어린 나이였지만 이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아서 실제로는 잉태할 수 없는 몸인데 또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잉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때, 보았을 때 나이 차이가 굉장히 났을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굉장히 어린 친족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내 주의 어머니다라고 마리아를 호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엘리사벳 여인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던 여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믿음으로 순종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했다라는 것, 믿었기 때문에 순종했다라는 말인데 이 말이 말이 쉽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순종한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눈앞에 펼쳐진 것, 내 상황과 환경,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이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삶 앞에 펼쳐져 있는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 그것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넘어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그것을 믿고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삼십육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앞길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가 이 소식을 듣고 엘리사벳에게 또 가게 됩니다. 거기서 또 만남의 축복이 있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것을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고 순종하는 삶, 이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계속해서 삼십칠 절을 보니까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두렵고 막막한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말씀이 능하지 못한 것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또 그 길 가운데 보이지 않는 길을 순종하면서 갈 때 확신을 주시고 그 길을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아마 마리아는 큰 위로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자신이 수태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 마리아는 정말 막막하고 어떻게 할 수 없었지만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로부터 들은 그 소식, 자신의 친족 엘리사벳이 또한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엘리사벳을 찾아 방문하러 유대로 올라갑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장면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주목할 만한 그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 인사를 들었을 때 그 태중에 육 개월 된 이 요한, 요한이 딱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태중에 있는 그 요한이 예수님, 예수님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예수님을 또 만나고 또 그것을 영접하면서 기뻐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 만남과 동시에 바로 앞으로 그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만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차 나타날 요한과 예수님의 장래 사역의 상호 관계를 유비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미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함을 입은 그 세례 요한이 뱃속에서 기뻐 날뛰는 것, 날뛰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태중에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뻐 날뛰는 그 요한, 그 요한을 감지한 엘리사벳 역시 아까 말씀드리신 것처럼 마리아를 향해서 내 주의 모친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하나님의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섭리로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서로 축복하며 나아가는 장면입니다. 성경은 이 두 사람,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두 사람의 공통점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공통점이 뭐냐면 둘 다 임신할 수 없는 몸이라는 것입니다. 이 엘리사벳은 너희 나이가 너무 많아서 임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마리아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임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안 되는 것, 할 수 없는 것, 불가능, 불가능한 것, 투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삶 가운데 역사하셨을 때 능하지, 어, 능하지 못한 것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의지해서 이 상황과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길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갔을 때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역사가 있을까? 첫 번째는 기쁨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쁨이 임하게 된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을 보니까 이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사십칠 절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마리아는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복중의 태아 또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을 때 기뻐하면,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에게, 인간에게 지정의가 있다라고 어, 말하고 있, 말합니다. 우리는 연약한데 우리가 순종하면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재의 삶, 우리의 현재의 삶 가운데 도우시는데 바로 지, 지성으로 똑똑하게 만드시고 또 의, 또 의지로 또 빠른 순종이 있게 만들어 주시고 또 감정, 정, 감정도 뜨겁고 기쁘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으로 순종하며 믿으며 나아갈 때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마음 가운데 위로함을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기뻐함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탄 그 축제가 끝났는데 성탄 축제 끝나고 또 이 청년들이 또 이 성탄 축제 가운데 또 금요일부터 또 주중에 나와서 연습을 하고 또 굉장히 피곤했을 텐데 또 주일에 또 성탄 축제를 하고 어 굉장히 피곤했을 텐데 또 끝나고 또 청년부 행사까지 밤 늦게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예, 얼굴 보니까 어 굉장히 기쁨이 넘쳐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몸은 굉장히 힘든 것 같은데 얼굴을 보니까 기쁨이 넘쳐나가고 또 지치지 않은 것 같고 또 신나서 집에 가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 이유가 뭘까? 말씀에 순종하면서 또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또 외적으로는 뭐 압력이 있지만 피곤함이 있지만 마음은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삶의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내 눈앞에 있는 상황을 봤을 때는 정말 막막한 상황, 상황이고 어려운 상황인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또 결단하면서 우리가 그 길을 나아갔을 때 막상 우리의 삶은 크게 변화된 것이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위로함을 주시고 또 기쁨을 주신 그런 경험들 여러분들 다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믿고 순종하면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감정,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고 또 모든 게 다 필요한 공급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막 눌리고 막 우울한 사람들, 뭐 대표적으로 성경에 사울이 있습니다. 또 왕으로서 모든 필요가 다 공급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사울을 세우셨는데 사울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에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을 보고 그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 오히려 이렇게 힘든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쁘지 않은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 기도 제목 중에서 또 최고의 기도 중에 한 개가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을 다하는, 순종하는 삶을 살다 보면 그 환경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두 명 다, 마리아와 엘리사벳 두 명 다 여성입니다. 이 마리아에게 지금 이 상황이 그 보통 인생의 문제가 아니, 아니라 죽고 살만한 문제인데 평안으로 가득 차고 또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 산모가 육체적으로 큰 피로가 오고 또 막 긴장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 겹, 겹치고 막 긴장하고 이러면 보통 배가 뭉치잖아요. 배가 뭉치기 마련인데 오히려 뱃속의 태아가 춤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인생 가운데 기쁜 일이 생겨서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 평강교회 가운데 기쁨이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어떤 일이 있느냐? 두 번째는 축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축복. 축복하는 장면이 세, 세 장면이나 나옵니다. 사십이 절을 보니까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다. 축복을 하고, 또 네 태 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축복을 하고, 또 사십이 절을 보니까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복이 있다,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세 번씩이나 축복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 삶 가운데 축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축복을 하면 축복을 하는 사람도 기쁘고, 또 축복을 받는 사람도 기쁘고, 또 주변에 그 축복을 듣는 사람도 기쁘고, 다 같이 기쁨이 흘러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축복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 것, 자기 유익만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상대방을 축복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경제, 경쟁 상대로 보고, 또 남이 잘 되는 것을 보면 축복해 주지 못하고 말을 안 하든지 시기하든지 질투하든지. 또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삶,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 사람들을 보면 서로 축복하고, 이 축복하는 은혜가 그 공동체 가운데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축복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합니다. 오늘 좋아 보이시네요. 또 축복할 게 영 없으면 또 코트 잘 어울리시네요. 또 이렇게 좋은 말, 네, 믿음의 말, 요즘 좋아 보이시네요. 이렇게 축복을 어, 통로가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 축복합니다.
이 축복하다가 영어로 예, 블레스잖아요. Bless. Bless인데 어원을 보니까 bleed, 피입니다. 그러니까 이 축복은 피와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바로 우리의 최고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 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해결이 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됨을 권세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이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통로, 예수 그리스도의 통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이 축복의 통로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말씀, 말씀처럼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저희들 축복하는 삶, 우리 삶 가운데 축복에 넘치는 삶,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최고의 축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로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